에스더 2장 앞에서 예수심장 찾아갑니다. 주님, 에스더의 절대 순종과 요셉의 묵묵한 순종을 다시 한번 되새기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내 나름 순종이라고 생각한 모든 것이 잘못된 생각이었고 사람들과의 불협화음과 부딪히는 환경들을 이겨내지 않고 피해버리고 도망치고 새로운 환경만 쫓아다녔습니다. 그 모든 상황마저도 주님께서 보시며 하시는 훈련인데도 너무 힘들어서 돌파하지 못하고 순종하지 못해서 또다시 원점으로 돌아가게 되는 경우가 너무 많았습니다. 주님, 왜 이렇게도 돌파를 무서워하고 이겨내기 힘들었을까요? 이제야 조금씩 알 것 같습니다. 낮은 자존감, 상처, 인간관계의 불편함, 그 모든 것으로 인해 절대 순종하지 않고 내 의가 짓밟히면 분노하며 발끈했습니다. 주님, 제발 묵묵히 환경을 이겨내고 주님 주신 훈련의 과정을 잘 통과할 수 있도록 저의 심장에 주님의 사랑을 채워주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